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 대한 제목은 악함에도 불구하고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 어떤 말씀이 주어지고 있습니까? 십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반부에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자, 왕을 구하는 것이 어떻게 해서 그것이 악이 되는 것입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서 특별히 십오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 자, 이 말씀에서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는 것과 그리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는, 자, 그런 것이 곧 다시 말해서 앞부분에 사무엘상 팔 장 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러한 말씀이 있죠. 사무엘, 사무엘상 같은 사무엘상 팔 장 칠 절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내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라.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스리시고 그들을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자, 사무엘, 단지 사무엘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버리는 것이 된다라고 사무엘상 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바로 그것이 그들에게 악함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들은 이렇게 또 앞부분에서 팔 장 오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하자. 자, 이방 나라의 정치 그 제도를, 자, 이방의 풍습을 따라가고자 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명령을 듣는 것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기를 거역하는, 자, 그것, 자, 바로 그것이 바로 그들의 악함이었다라는, 바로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왕을 구하는 그들의 이유가, 자, 그들의 모습이 어떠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 그들에게 이제 하나님의 그 다스림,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왕이 되어 주심에도 불구하고 바로 십이 절 말씀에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의 왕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왕이 되어 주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제 그 하나님께서 왕이 되심을 거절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듣는 것을 거부하고 그리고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않겠다. 왜? 세상의 풍속, 세상의 정치 제도를 따라가겠다라, 세상의 그 모습을 따라가고자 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바로 그들의 악한 모습의 구체적인 내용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소망으로 희망으로 그들의 백성들의 삶의 길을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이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사무엘이 그 희망적인 메시지를 주는 것은, 내가 이 사무엘 선지자가 말하기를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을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리라. 자, 그들은 악함에도 불구하고 사무엘 선지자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결코 쉬지 않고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가신다라는 그 말씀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께서는 악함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악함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우리 자신이 내 자신이 얼마나 불의하고 얼마나 타락해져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같은 인생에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내팽개치지 아니하시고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성령님의 그 역사하심 속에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인도해 가시는 그러한 내 자신의 악함, 우리의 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하나님께서 의로운 생명의 길로 나아가도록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 그것이 곧 우리에게 복음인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된 하나님의 말씀 복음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본문 우리가 읽었던 이십 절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악함을 지적하고 있죠. 이십 절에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악한 일. 자, 앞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하나님께서 왕이 되어주심에도 불구하고 그 왕 되심을, 하나님의 왕 되심을 인정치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거역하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을 이제 불순종하는, 자, 바로 그들은 바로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치 않고 세상의 풍속을 따라가고자 하는, 자, 그런 이스라엘의 악함을 이제 이십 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죠. 자, 그들의 악함이 구체적으로 어떤 어, 의미가 있다라고 십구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까? 십구 절 앞부분에, 앞부분에 보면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자, 하반부에서 십구 절 하반부에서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이 마-, 말, 말씀의 의미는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하나님께서 왕되심을, 하나님이 왕되심에도 불구하고 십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누구가 왕이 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왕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왕 되심을 거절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인정치 않고 있는 것, 곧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는 그런 죄가 되어지는 그런 악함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심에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다스릴 그런 왕을 이제 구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다시 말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되심을 거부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그 왕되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거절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하나님을 인정치 않는다라는 그런 악한 모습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살펴보게 되면 이 출애굽의 그 모든 과정, 그리고 사십 년의 광야 생활, 그리고 가나안 정복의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위에 전쟁에 능하신 그러한 용사가 되어 주시어서 그들로 하여금 모든 대적을 쳐서 이기게 하셨습니다. 바로 여호수아 십 장 이십오 절과 사십이 절, 그리고 특별히 여호수아 십일 장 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모든 과정과 광야 사십 년의 생활과 그리고 애굽에서 출애굽했던 그 모든 과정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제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을 위해서 이끌어 주셨는데, 자, 그런 하나님께서 왕되심을 그들은 이제 부인하고 하나님을 인정치 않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는 것, 그것이 곧 그들에게 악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이와 같은 하나님의 절대적 도우심이 없었다라고 하면 이스라엘의 그 가나안 땅 정복은 이제 가능할 수 없었던 것이지요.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스라엘의 출애굽의 과정을 포함하여 그리고 이스라엘이 감당했던 모든 국가적인 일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주심으로써 가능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에서는 이스라엘의 모든 민족적인 그런 하나님의 그 왕이 되심을 이제 거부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겠다라고 이제 그런 이스라엘, 바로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거역하는 자, 그러한 것을 이제 교만하고 악하다, 자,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그러한 이스라엘 민족들의 그러한 악함, 교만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제 거역하고 그것을 순종치 않으려고 하는 것, 자, 그것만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본문 이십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에서 그 사무엘이 악을 행한 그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그러한 희망적인 메시지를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그 주신 그 말씀, 바로 오늘 특별히 이십삼 절 말씀에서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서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겠다. 악함에도 불구하고 이제 사무엘은 그 이스라엘 백성 악함에도 불구하고, 자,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자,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르게 삶을 살아가도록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소망적인 메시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고 있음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국가적인, 특별히 가나안 정복과 출애굽과 광야 같은 자, 그러한 이스라엘 민족의 어려운 때마다 이제 이스라엘 민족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셨죠. 자, 그러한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끌어 주신 인도자가 되어 주시고, 자, 그들을 위해서 대신 싸워주신 그들의 하나님께서 왕이 되어 주심을, 자, 그들은 전혀 인정치 않고 거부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우리는 이 부분에서 바로 본문 앞부분의 사무엘상 팔 장 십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러한 그들의 숨겨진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그 모습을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바로 팔 장 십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의 어떤 숨겨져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까? 팔 장 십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백성이 사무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왕이 있어야 하리니. 그 세상의, 그 세상의 문화, 세상의 정치 풍속을 따라가고자 하는, 자, 그리고 사무엘상 팔 장 오 절 아까 읽었던 하반부의 말씀을 보게 되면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다른 이방 나라와 똑같이 그들의 정치 문화, 정치 풍속을 닮아가고자 하는 그들의 모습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 되어주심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왕 되심을 인정치 않고 세상 나라, 이방 나라의 그 정치 풍속을 따라가고자 하는 그러한 이스라엘 모습이, 백성들의 삶의 모습이 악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리고 계속해서 사무엘상 팔 장 칠 절에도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라. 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 되어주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그들의 왕으로 인정치 않고 있다라고 사무엘상 팔 장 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니까 하나님의 왕 되심을 거절하고 부인하고 하나님을 인정치 않고 있는 그런 이스라엘 모습, 백성들의 삶의 모습이, 그들의 요구사항이 바로 악한 모습이다, 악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도우심보다는 자신들의 선택한 그러한 왕, 그들이 선택한 왕을 통해 인간의 힘을 더 의지하고 그리고 더 인간의 힘을 신뢰하기를 택하고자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왕 되심을 거절하고 인간적인 왕을 세워서 그 인간적인 왕을 더 하나님보다 신뢰하고 의지하고자 했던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이, 그들의 요구사항이 바로 악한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바로 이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하나님 대신, 하나님 대신 인간적인 왕을 자신들의 왕으로 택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 십구 절의 말씀, 왕을 구하는 악이었다. 왕을 구하는 악. 자, 그 말씀의 바른 의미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별히 이제 이스라엘 장로들은 사무엘상 팔 장 오 절 말씀에서 세상의 그 다른 나라와 같이 이제 왕을 세워서 이스라엘 민족을 통치해 가기를 이제 주장했다라는 것을 팔 장 오 절에서 알 수 있죠. 자, 우리 다시 한번 팔 장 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반부에 모든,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바로 그것은 바로 앞부분의 사 절에 있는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 이스라엘 모든 장로들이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이방 나라와 같이 우리도 인간적인 왕을 세워서 우리나라를 다스리게 하소서라고 이제 백성들이 그렇게 장로들이 대표를 해서 사무엘에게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이와 같은 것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인간적인 그 왕을 더 의지하며 그 인간적인 왕을 선택하고자 했던, 자, 그들의 어떤 잘못되어진 그런 생각과 태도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이방 나라의 정치 제도를 도입해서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치 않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팔 장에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자, 이와 같은 백성들의 하나님의 거부는 본문 말씀 십오 절 말씀 가운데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이라는 이 말씀대로, 자, 그 말씀과 같이 곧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치 않고 세상의 나라와 같이 인간적인 왕을 세워서 이 나라를 다스리게 하소서라고 간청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을 듣는 것을 거역하고 순종치 않겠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되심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겠다고 하는 그러한 이스라엘을 교만하고 악하다고만 우리가 그것을 지적하고 그것만을 판단하기 위해서 우리가 본문을 상고하는 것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 이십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 말씀에서 사무엘이 악, 악을 행한 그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그 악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가 어떠한 것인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잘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은 희망적인, 그들이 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왕되심을 부인했을지라도 이제 그들을 향해서, 그런 악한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적이고 소망적인 메시지를 주는 그 말씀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그 소망적인 메시지는 바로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이십 절 말씀에서 비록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왕되심을 부정하고 인간적인 왕을 구하는 그런 악을 행했을지라도 하나님을 따르는 데서 돌아서지 말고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바로 이십 절 하반부에서 말씀하고 있죠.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비록 그들이 하나님의 왕되심을 부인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 그런 악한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데서 마음을 다해서 섬기는 데서 떠나지 말라라고 희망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는 그런 희망적인 메시지는 이십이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결코 버리지 아니, 아니할 것임을 이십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자, 이십이 절 말씀을 봅니다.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요. 이렇게 하나님을 인정치 않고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부했다 할지라도 이제 그런 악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결코 버리지 아니할 것이다라고 선지자 사무엘은 백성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그런 복된, 자, 희망적인 소망적인 메시지를 악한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선포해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 사무엘은 이스라엘을 위하여 쉬지 않고 기도해, 기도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오늘 본문의 사무엘은 이십 절 말씀에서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라고 지적을 하면서 비록 이스라엘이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들에게 소망을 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죠. 사무엘의 이와 같은 지적은 오늘 우리에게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의 말씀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해줍니다. 사무엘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의 말씀을 잠깐 찾아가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에서 어떤 말씀을 합니까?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악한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자, 그들을 향해서 사무, 선지자 사무엘은 하나님의 그 메시지, 하나님의 그 음성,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것인가를 그들로 하여금 알도록 메시지를 주죠. 그들을 위해서 이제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않겠다. 그리고 마음을 다해서 너희들이 비록 악하였다 할지라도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라. 결코 하나님 너희를 포기하지 아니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희망적인 소망적인 메시지를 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 바로 그것은 로마서 방금 읽었던 십삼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이 악함에도 불구하고 그 악함에 대해서 우리에게 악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갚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선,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우리의 악함을 이제 이끌어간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악함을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이겨내 가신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하나님의 그 선하심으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악함을 이겨내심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서 특별히 방, 조금 아까 읽었던 이십 절 말씀에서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라고 지적을 하면서 비록 이스라엘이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들에게 소망을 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로마서 십이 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라고 하는 그 말씀. 자, 그 말씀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도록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끌어 주신다라는 것이죠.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은 계속해서 말씀하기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하나님께서는 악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악한 자들에게 악으로 하나님께서 대응하지 아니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사무엘은 악을 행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압도당하거나 그들을 포기하지 않고 오히려 위로의 말씀을 주며 악하였던 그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의 이와 같은 격려와 약속의 말씀은 이스라엘로 하여금 바로 죄책감이 아닌 오히려 새롭게 하나님께 의지하며 나아가도록 하는 그런 믿음의 가능성을 열어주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본문 이십사 절 말씀에서 사무엘은 어떤 것을 제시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비록 왕을 구하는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스라엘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하여, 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비록 악한 일을 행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지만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과거에 너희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행하였는가라고 기억해보라. 다시 말해 출애굽의 모든 과정, 그 다음에 광야에서 모든 것, 그 모든 과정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도우셨고 어떤 은혜를 베풀으셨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도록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권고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마음을 다해, 다하여 진실이 하나님을 섬기라라고 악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무엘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권면의 말씀이 악을 행한 우리와 같은 죄인들에게 바로 복음의 메시지가 되어짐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 그 악한 인생들에게 심판이 아닌 선을 베풀어 주심으로, 심판이 악을 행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위해서 악을 악으로 갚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그 선하심으로 인도하시는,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라고 그 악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겠다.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겠다. 그리고 하나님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다. 그리고 마음을 다하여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며 경외하라라고 하는 희망적인 소망적인 메시지를 줌을 통해서 그들로 하여금 생명의 길로 나아가도록 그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나 같은 악한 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생명의 길로 끝까지 생명의 길로 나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힘과 용기를 얻어서 비록 내가 악하였지만, 비록 내가 교만하였지만, 비록 내가 하나님을 거역했을지라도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를 바른 믿음의 생명의 길로 인도해 가신 그 선하신 하나님을 기뻐하며 그 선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